또 이런 실수 생기면 어떡하지? 아, 모르겠다. 일단 이거부터 수습하자. 대리님, 어, 진짜 죄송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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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 아무리 일이 바빠도 직원들 급여를 어떻게 제가 안 챙길 수가 있죠. 아, 어떻게 이런 실수를 하지? 아, 대리님, 죄송해요. 저 오늘 일 절대 안 잊어버릴게요. 두고두고 기억하면서 다음에는 절대 이런 실수 없게 할게요. 아, 지금까지도 열심히 했는데 저 이제 진짜 더 진지 모드로 어, 일할 때는 숨도 안 쉬고 완전히 집중해서 할게요. 아, 대리님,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축 처져 있지 말고 힘내요. 같이 힘내서 남은 업무도 열심히 부셔부셔 부셔봐요. <laughs> 그럼 얼른 같이 해서 화이팅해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 대리님이 나 때문에 팀원들 다 보는 앞에서 그렇게 큰 소리 들으면서 혼나고 내 잘못을 나서서 덮어주시다니 죄송해서 어떡하지? 아, 아 바보. 하필이면 그런 실수. 대리님, 죄송해요. 제 잘못이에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아, 저 왜 이렇게 잘하는 게 없는지 모르겠어. 아니, 삼 년 차나 되었는데 어떻게 급여 지급을 놓칠 수가 있죠? 저 진짜 너무 바보 같아요. 저 때문에 대리님이 괜히... 아, 죄송해요. 아, 진짜 다 제 잘못이에요. 제가 부족해서 그래요. 대리님 크게 뭐 도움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필요한 거 있으면 뭐든지 제가 도울 테니까 말씀만 해주세요. 아, 죄송해요. 앞으로 이런 실수 절대 다시는 안 할게요. 그러니까 저한테 아직 너무 실망하지 말아주세요. 앞으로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이러다 이번에 승진 못하시면 어떡하지? 아, 어깨 축 처진 거 봐. 아, 그러게 왜 급여 보내는 거 까먹어서. 아, 힘내셔야 될 텐데. 대리님, 괜찮으세요? 아, 정말 죄송해요. 제 잘못인데. 아, 제가 혼난 건 아닌데 바로 옆에서 들으니까 막, 아, 제 심장이 막 벌벌 떨리더라고요. 아, 바로 앞에서 들은 대리님 얼마나 힘드셨을까. 아, 제 실수인데 큰 소리 듣게 만들어서 죄송해요. 아니, 부장님도 너무해요. 정말 아, 요즘 우리 팀 일이 너무 벅차서 그런 건데. 대리님, 이런 일 다시 없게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같이 힘내요.
대리님 자기 잘못이라고 대표로 혼났는데 상처받은 얼굴인데. 아, 대리님 속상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을 때마다 저렇게 빨대로 얼음 딸그락거리시는데 아, 계속 저러고 있네. 대리님, 아, 왜 아까 대리님이 실수했다고 하셨어요? 아, 부장님한테 엄청 혼나시던데. 죄송해요. <laughs> 주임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일이 미숙하다고. 아, 그냥 차라리 제가 혼나면 되는데. 아, 다음부터는 고민하지 마시고 어, 그냥 제가 했다고 나서게 두세요. 그리고 죄송해요. 아, 이제부터는 스케줄표에 확실하게 표시해두고 책상에 달력에도 써두고 알람 설정까지 이중 삼중으로 다 해둘게요. 아, 죄송해요. 아, 이거 어, 별건 아니지만 먹고 남은 시간 또 힘내봐요. 나 때문에 괜히 대리님이 부장님한테 불려가서 혼나다니. 아, 체크리스트까지 쓰면서 완벽하게 계획했다고 생각했는데 하필 영업팀 월급 날짜를 놓칠 줄이야. 죄송합니다. 업무가 바뀌어서 적응이 다른 팀 일까지 어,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달력에 날짜를 잘못 체크했어요. 제 실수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괜히 저 때문에 저 때문에 대리님 인사평가에 문제 생기면, 그리고 저희 팀 솔직히 다른 팀 업무까지 담당하는 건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다른 업무까지 분담하면 업무 분담을 다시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영업지원팀이랑 논의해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할지 팀원들 의견을 모아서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런 식으로 계속되면 어디선가 또 실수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어, 계획만 잘 세우면 실수도 줄이고 업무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대리님. 아, 그냥 다 잘못했다고 하시면 어떡해요. 아, 실수는 했지만 업무가 너무 많아서 그렇다. 영업지원 업무까지 떠넘기니까 정신없는 중에 일손도 부족하니까 이렇게 메인 업무가 영향을 받는다. 우리 팀도 애쓰고 있다. 이렇게 밀어붙이셨어야죠. 아니, 아, 제가 영업팀 급여 지급을 놓치고 퇴근한 건 잘못이지만 아, 제대로 인수인계 안 한 것도 잘못이에요. 그리고 저희 팀 요즘 아, 바빠도 너무 바쁘잖아요.
내가 업무까지 다 떠맡아서 그래. 미안해.
아니, 아, 대리님 상처 주려고 한 건 아닌데. 아니에요, 대리님. 아, 그런 뜻이 아니라 아, 저는 그냥 업무 배분이 불합리해서. 아, 죄송해요. 아, 제가 실수해서 저 때문에 팀원들 다 보는 앞에서 크게 혼나시고 아, 제가 이렇게 디테일을 어, 잘 신경 못 쓸 때가 있어요. 이번에도 오늘 날짜만 한 번 더 확인했어도 헷갈리지 않았을 텐데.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저 오늘로 깨달았어요. 제 부족한 점도 깨닫고 앞으로 제가 더 잘하고 많이 노력해야 저도 대리님도 우리 팀도 더 당당하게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다는 걸요. 앞으로 절대 이런 실수 안 할 테니까 대리님도 잘못된 건 잘못됐다 이런 건 바뀌어야 할 것 같아 조금 더 힘있게 얘기해 주세요. 저 예전부터 말싸움 진 적 없거든요. 제가 대리님 편 든든하게 들어드릴 테니까 저희 앞으로 할 말은 참지 말아요.